정혜품으로 들어갑니다. 이 정혜품 정말 잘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선지식들아, 보리반야의 지혜는 세상 사람들이 본래부터 스스로 지니고 있는 것이다. 정과 해는 우리 본질이다. 이 말인데, 이것은 깨달아도 되고 안 깨달아도 되는 세계가 아니라 이 정혜품은 반드시 언제 깨달아도 깨달아야만이 생사윤회에서 벗어나는 길이요 부처님을 혜명을 잇는 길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정혜품을 신심이 나도록 한번 독송을 해보겠습니다. 선지식들아, 나의 법문은 정과 해로 근본을 삼나니 첫째로 미혹하여 해와 정이 다르다고 말하지 말라. 정과 해는 모임이 하나라 둘이 아니니라. 정은 지혜의 몸이요 지혜는 곧 정의 작용이니 곧 해가 작용할 때에 정이 있고 곧 정이 작용할 때에 해가 정에 있나니라. 나. 이 정혜품을 설해주신 육조 스님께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하여 지심정리하면서 정혜품을 우리 서로 탁말을 해보십시다.